북한 체제의 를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화된 서사에 가까운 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체제의 을 보여주는 그런 열병식으로 치렀다. 안녕하십니까. 박원곤의 북한과 세계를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시월 십일에 있었던 북한의 노동당 창건 팔십 주년 열병식에 관해서 당 창건이 무슨 의미인가, 열병식 자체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 그리고 북한이 가장 핵심적으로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무엇이었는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란하죠? 이게 밤에 주로 합니다. 북한이 밤에 열병식을 시작한 게 이천이십 년부터죠. 여섯 시부터 자정 사이에 밤에 합니다. 해가 다 지고 굉장히 컴컴한 것을 하나의 무대로 삼고, 이전 같은 경우에는 드론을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공중전력, 항공특전대 같은 뭐 낙하산 부대라든지 그런 거를 활용해서 화려한 밤하늘에 여러 가지를 수놓는 모습들을 보죠. 또 밤에 하니까 조명을 활용을 해서 극적인 효과를 노린 것도 매우 잘 할 수 있는 거고요. 아마도 전 세계에서 밤에 열병식을 하는 것은 북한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북한의 일종의 극장 국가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극장 국가로서의 북한의 굉장히 큰 특징을 나타내는 것이 야간 열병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열병식을 준비하는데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씩 준비를 한다라는 것을 알려져 있고요. 그날 비가 왔음에도 전체 동원된 인원은 최소한 열두 시간 이전에 대기를 하고 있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북한에서 하는 이런 것들을 노력 동원이라고 하는데 노력 동원의 가장 최고봉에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고 여기에 대해서 불평의 소리가 들리느냐? 전혀 들릴 수가 없는 것이 북한 체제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북한은 중요한 행사를 한 후에 일종의 총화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평가를 하는 과정에서 혹시 불성실했다든지 불평을 했다든지 하는 얘기들이 나오게 되면 개인에게 불이익이 큽니다. 특히 동원된 평양 시민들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다가는 평양 바깥에 지방으로 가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평양 시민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지방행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사가 있을 경우에는 속으로는 뭐 불평이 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외부적으로는 불평하는 목소리를 전혀 낼 수 없는 것이 이제 북한의 특징이다. 그리고 아주 일사불란하게 철저하게 준비가 돼서 틀린 것이 안 보이도록 합니다. 근데 이전에 북한이 생중계도 했습니다. 근데 그 중계 당시에 탱크 중에 하나가 열을 이탈해서 간 적이 있습니다. 북한의 특성상 최고 지도자 수령이 하는 이른바 일 호 행사에서는 요만큼에도 잘못이 있으면 안 되죠. 그것을 수령의 무오성, 절대 틀리지 않는다라는 의미인데 이후부터는 그것을 녹화 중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잘못된 것이 있다 하면은 빼버리고 녹화 중계를 통해서 어, 보이죠. 또 하나, 열병을 하는 군인들이 행진할 때 발걸음들을 한번 보셨나요? 그 서구의 국가들과 사회주의 국가에서 행진할 때의 발걸음, 발차기가 다릅니다. 그것을 흔히 거위 걸음이라고 하죠. 거리가 약간 뒤뚱뒤뚱하면서 발을 높이 드는 것인데요. 가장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나치 독일 시절에 있었던 걸음입니다. 발을 곧바로 펴서 꽤 높게 차고 쭉 걸어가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무대를 향해 보고 걸어가는, 그것이 거위 걸음이라고 하는데 어렵고 굉장히 고통스럽죠. 십칠 세기의 프로이센 군대에서 시작이 됐답니다. 왜 시작을 했냐면은 장군들이 어떠한 명령을 내리더라도 병사들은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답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걸음걸이였음에도 불구하고 명령으로 시켰으니까 철저하게 복종을 해라라는 것이 됐고요. 나중에는 이것이 적국에게는 젊은 군복 차림의 청년이 초인적인 모습들을 보이는 거라서 적에게 공포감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을 심어주기 위한 방법으로도 사용이 됐다. 이것이 나중에 제정 러시아를 거쳐 소련군으로 개성되고 북한에도 왔는데요. 북한에서 이 행진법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갑니다. Bounce goose step이라고 불리는데요. 다리를 곧바로 뻗어서 위로 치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한번 굽혔다가 칩니다. 더 탄력 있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고 훨씬 더 역동적으로 보이는데요. 그만큼 더 어렵고 관절에 더 무리가 갑니다. 어떻게 보면 비인간적인 형태의 걸음걸이라고 하는데요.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의 그 탈북자 한 명이 인터뷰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증언에 따르면 육 개월 동안 하루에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씩 총 육 일의 강도 높은 훈련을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열병식 후유증으로 대부분이 신경통이라든지 허리 통증, 디스크 질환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걸음걸이 자체가 보는 것은 멋있고 역동적일지 모르지만 개인에게는 굉장히 큰 고통을 주는 걸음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열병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병식은 군사 퍼레이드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북한에서 하는 것은 군사 퍼레이드가 아니라 체제의 본질과 정치적 메시지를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화된 서사에 가까운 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적으로 북한이 보여주고 싶은 것은 북한의 당, 노동당이 있죠. 그리고 북한의 군이 있고 민간인, 평양시민들, 당, 군, 민이 일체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열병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또 하나는 김일성 이후 뭐 김정일, 김정은 최고 지도자들의 입장에서는 열병식을 통해서 내가 군을 장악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열병식에 보면은 똑같이 소리를 지르는데 섬뜩한 느낌까지 듭니다. 김정은 결사옹위라는 얘기를 행진하는 군인들이 일사불란하게 소리를 지르거든요. 그거 외에도 김정은이 등장하면 만세하는 소리를 계속 수차례 박수를, 이게 물개 박수라고 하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수령하에 절대적으로 군이 복종한다. 수령하에 있는 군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노동당 창건 팔십 주년이라는 것.
북한 그 사회주의 국가권에서 많이 그러는데 오 년이나 십 년 이것을 꺾어지는 해라고 얘기하죠. 이걸 정주년이라고 부르는데 특히 십 년으로 꺾어지는 해는 매우 크게 행사를 벌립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십일 날 당창건을 뭐 기념한다. 그 계산으로 하면 팔십 주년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벌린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김정은 체제 십삼 년 차의 모습들, 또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북한이 이른바 핵 무력이 완성됐다고 얘기하는 후에 십 년 단위의 열병식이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김일성, 김정일의 혁명이 계승되고 이것을 플러스 김정은의 시대의 완성을 이뤘다라는 하나의 체제의 역사적 완결성을 보여주는 열병식으로 치렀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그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상징적인 정치적인 메시지죠. 여기서 당 창건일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북한이 중요시하는 날들이 몇 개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정치적 의미를 갖고 당연히 북한에서 제일 중요한 날은 김일성 생일, 이른바 태양절이고요. 근데 그거 외에도 당 창건일과 정권 수립일이 있습니다. 당 창건일은 시월 십일, 쌍십절이라고 불리는 거고요. 정권 수립일은 구월 구일, 구구절이라고 불리고 국경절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런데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 우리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이 수립된 날, 뭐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북한은 정권 수립일보다 당 창건일을 훨씬 중요시합니다. 국가보다는 당이 우위라는 것이 북한이 말하는 북한식 권력 구조를 얘기를 하는 것이죠. 북한 헌법 서문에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조선노동당의 영도 밑에 세워진 국가다. 헌법 서문에 아주 명확하게 적어놓고 있고요. 국가는 당의 정책을 집행하는 행정도구다. 당이 훨씬 더 국가 위에서 모든 것을 통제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월 십일은 지도체제의 탄생일인데 북한은 이 지도체제의 탄생일이 훨씬 중요한 게 진정한 주권은 국가나 인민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노동당과 최고 지도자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월 십일을 그만큼 중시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중시하는 것은 일종의 서사를 완성하거든요. 북한 체제를 보면 늘 천구백삼십 년 김일성의 빨치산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들이 말하는 처음 시작된 항일 무장투쟁이 당 창건으로 이어지고 그 당이 결국 정권 수립으로까지 이어졌다. 그래서 당 창건은 김일성의 개인적인 업적이자 혁명의 제도적 완성이다라는 표현들을 씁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월 구일은 제도의 탄생일이고 시월 십일은 혁명의 완성일. 혁명의 완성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김정은 시대에 들어서서 당 중앙의 통치 체제를 훨씬 강화했습니다. 김정일 시기에는 이른바 선군 정치라 해서 탈냉전 이후에 북한이 굉장히 큰 도전을 받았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구십 년대 중후반의 고난의 행군, 미 공급 시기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대규모 아사자가 나왔던 시기를 북한식으로 돌파하기 위해서는 군을 앞세우는 선군 정치를 했는데, 김정은 들어서서는 이제 사회주의의 일반적인 형태인 당이 국가를 통제하는 모습으로 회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 중심의 통치 체제를 복원한다. 그런 면에서도 당 창건일을 김정은 입장에서는 통치의 정체성 측면에서도 중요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역사적으로 하나 짚고 넘어갈 게, 북한이 말하는 거랑 역사적인 사실과 괴리가 있습니다. 북한은 김정일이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십일일 북조선 공산당 중앙조직위가 조직된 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팔십 주년 올해 시월 십일을 그 기념을 한 거죠. 그런데 역사의 이 사례들을 자-, 찾아보면 시월 십일일 날 회의가 있었던 건 아니다. 실제로는 시월 십삼일에 열렸다라는 설이 정설로 알려져 있고요. 조선 노동당의 초대 책임 비서는 김일성이 아닌 김용범이라는 인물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하나는 노동당의 공식 창당은 사십육 년 혹은 사십구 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오 년 시월 십일일 조선노동당 창건일로 주장해서 만든 것은 김일성에 의한 것이고 천구백오십팔 년에 공식화됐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노동신문에 이런 기사가 실립니다. 김일성 동지를 선두로 하는 견실한 공산주의자들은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십일에 통일적 당을 창건하였다. 오십팔 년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의미 있는 해거든요. 왜냐하면 오십팔 년이 되면 드디어 노동당 일 차 대표자 회의를 통해서 김일성이 당 내에 있는 종파들을 다 제거합니다. 뭐 연안파라든지 아니면은 소련파라든지. 박헌영의 남로당은 한국 전쟁 중에 이미 숙청을 당했고, 오십육 년 팔월 종파 사건 이후에 오십팔 년에 드디어 종파들을 정리하고 일 인 체제로 올라서는 해입니다. 그래서 오십팔 년에 그것을 완성하고 김일성이 사십오 년 시월 십일일에 조선노동당이 창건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왜 시월 십일인가? 시월 십일 쌍십절, 외우기도 쉽고 딱 떨어지잖아요. 구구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도 반복되는 대칭적 구조로 있는 숫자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김일성의 지도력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날짜를 조작을 했다라고 보입니다. 특히 말씀드린 김용범이 초대 비서였지만 김일성이 처음부터 당을 창건한 것처럼 역사를 조작을 했. 왜 그러냐? 당연히 정통성 확보죠. 모든 과정을 단순화해서 자신이 마치 이 당의 모든 중심이고 창당한 서사의 주인공이다라는 것을 만들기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있었던 열병식의 핵심적인 사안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핵심은 대외 메시지죠. 어, 대내 메시지는 말씀드린 당 창건 이래 여러 가지 의미들이 전날 전야제를 통해서 김정은이 충분히 얘기했고 열병식 연설에서도 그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관심을 좀 갖고 오늘 말씀드릴 건 대외 메시지 측면인데, 대외 메시지 중에도 많은 언론들이 주목했고 많은 북한 연구자들이 주목했던 화성 이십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이죠. 한 번도 시험 발사를 하지 않은 상황에서 미사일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 매우 이례적이라서 중요합니다.
북한이 작년에 시월 마지막 날이죠. 화성 십구 형이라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쏘고 나서 이것이 최종 완결판이다. 더 이상 자신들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새로운 형태가 필요 없다. 이것이 가장 강력한 미사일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시험 발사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 시험 발사를 한 번 하고 뭐 북한은 실전 배치를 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시험 발사도 없이 실물을 공개했습니다. 보여준 거로 말씀을 드리면 두 미사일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일단 미사일의 길이는 이십팔 미터, 이동식 발사 차량 텔이라고 불리죠. 십일 축 스물두 개의 바퀴입니다. 차이가 뭐가 있냐? 화성 이십 형 같은 경우에는 북한이 발표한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 탄소 섬유 복합재를 사용한 엔진을 사용했기 때문에 엔진 추력이 화성 십구 형보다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것이다. 엔진 추력이 증가했다는 것은 그만큼 더 멀리 나갈 수 있다는 거고 탄두를 더 무겁게 가져갈 수 있다. 성능이 좋아졌다 얘기죠. 왜 화성 십구 형을 최종 완결판이라 했는데 화성 이십 형을 만들었느냐? 저는 이것을 미국에 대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자신들을 말리지 않으면 계속해서 핵 능력, 특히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충을 할 테니까 김정은이 최고인민회의 시정연설을 했던 것처럼 자신들의 조건을 받아들여서 이제는 담판을 짓자. 비핵화 협상이 아닌 핵 군축 협상을 하자라는 것이죠. 화성 이십 형이라는 확실하게 실체적으로 미국을 때릴 수 있는 무기체계를 보여줬기 때문에 고강도의 압박 전술을 펼친 것이다. 저는 해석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이번에 초청한 인물 중에 베트남 라오스의 지도자가 왔죠. 근데 여기서 베트남이라는 국가가 굉장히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베트남도 북한식 표현하면 자주성이 굉장히 강한 국가죠. 베트남은 중국과 경쟁 관계 사이 별로 안 좋습니다. 심각한 갈등도 있었고 현재도 사이가 안 좋은데 미국과는 사이가 괜찮습니다. 어떻게 보면 베트남이 실용 외교를 하고 있고 북한식 표현하면 주체 외교를 하고 있는데 그런 베트남과 북한이 앞으로의 관계를 확장하겠다라는 의도, 북한도 어떤 한 국가에 올인하지 않고 양쪽 국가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자신들의 이해를 최대치로 가져가는 베트남과 비슷한 혹은 베트남의 원조가 되는 주체 외교를 펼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해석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병식 전야제에 김일성이 연설을 했는데 현재 북한 사회의 상황을 스스로 밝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과 같은 기세로 몇 해 동안 잘 투쟁하면 생활을 눈에 띄게 개변할 수 있다. 북한 주민들의 생활이 힘들다라는 겁니다. 장마당 물가의 달러 환율이라든지 북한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팔 차 당대회에 얘기했고 올해가 마지막 해인데 경제 분야에서 업적은 상당히 제한될 수밖에 없다. 근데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대규모 열병식 비용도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것이고 여기에 국가의 에너지를 쓴다라는 것을 밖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 바라보는데 마음이 결코 편치는 않죠. 당 창건의 의미와 열병식의 의미라는 것은 결국 김정은 체제, 혹은 수령의 권위를 부각시키는 거대한 정치적 행사지 이것이 정말 북한 주민을 위한 것은 아니다라는 점에서도 마음이 불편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그 열병식의 의미, 당 창건 팔십 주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